최대한 빠르게 달걀을 삶겠습니다. 저는 간장하고 함초소금하고 고춧가루를 넣고 커피포트에 뜨거운 물을 끓여가지고 물을 부어주고 있습니다. 끓여볼게요. 십 분 조금 넘게 삶으면 된대요. 된대요라고 말했었는데 베지색 비슷한 달걀보다 조금 강한 것 같아요, 껍질이. 보면은 그래요, 왠지. 예를 들어서 그 베지 색깔 달걀을 구입할 때는 모공, 사람 피부에 모공이 있잖아요. 그렇듯이 그것을 보고서 사거든요. 커피포트 끓인 물 보충합니다. 끓는 물의 거품에 의해서 양쪽으로 뒤뚱뒤뚱합니다. 그래가지고 왠지 좀 가벼워진 것 같아서 익은 것 같거든요. 지금 십오 분은 좀 지났어요. 봐봐요. 움직이죠? 옆으로 뒤뚱뒤뚱 움직였죠? 방금 이쪽에서. 음. 전체적으로 뒤뚱뒤뚱 움직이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익은 것 같아요. 그럼 불 끄니까 매운 냄새가 확 올라와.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빨갛게 조금 물이 들어가지고 이제 모공 같은 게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좀 더 잘 보이는데, 그쵸? 모공같이 조금 점점점으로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조금 점점 점점 더 깊을수록 보관을 오래 해서 라고 보거든요. 근데 달걀마다 차이는 있어요. 어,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어려서부터 달걀을 고를 때는 그 기준으로 골랐다는 거. 음. 일단은 찬물에다가 부어두었고요. 저는 삶은 달걀을 이렇게 여러 군데 콩콩콩콩콩콩콩콩 해가지고 그 다음에 까요. 아직 더 해야 되나. 딸기 케이스에다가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닐을 조금 씌워서 밀봉을 해서 냉장실 보관하면서 먹겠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열한 시. 어, 간이 딱 됐다. 맛있네. 낮 시간대 고소하면서 짭조름해요.
이렇게 매끈하게 먹기 위해서는 수돗물, 흐르는 물에다가 좀 이렇게 씻어서 드시면 까끌까끌한 껍데기가 남아있지 않을 거예요. 배고플 때 이거 급하게 꺼내 먹으니까 든든하대요. 김치랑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.